잠시만요. 오빠 온 세상이 니키예요 님들아. 진짜 온 세상이 니키다. 온 세상이 니키야. 진짜 잘못됐어요 님들아. 아니 힘들어요. 니키 많아서 요새 스크린도 니키 많고. 혼나니? 아, 왜 이래. 아니 미쳤나봐요. 야, 진짜 징하다 징해. 어? 징하셔. 아니 뭘 끊고 있어 이걸. 좀 얘기 중에도 있어가지고. 뭐야? 어? 사출슛? 그래, 고맙다. 아, 이 친구가 안에 어떻게 게임을 할지. 어, 뭐야. 대리 이거예요. 보이셨나요? 템 줄만하네. 병식씨 억박까지 좋습니다. 아, 괜찮아 얘들아. 그럴 수 있어. 형이 좀 잘할 수 있어. 걱정 마. 벽 느끼고 좋으면 안 된다 얘들아. 이터널리턴 유저 빠져나가면 안 되는데. 아. 자, 위에 아, 군필자입니다. 그냥 바로 저형 모습 맞히잖아. 교원 출신 누구랑 다르다고? What?
땡컨만 악질 저격료련. 땡컨만 존나 패, 악질 저격료련. 아씨. 아니, 얘 언어더. 바로 해줄 수 있나? 안 될 듯? 레전드 사이코패스들. 어? 뭐야? 하하! 레전드 사이코패스년. 적당히 하지, 이 새끼야. 오! 아, 실체. 아니, 사이코패스야, 애들이. 게임 안 해, 제대로. 아, 진짜 미친년들인가봐. 아, 사이코들. 아, 진짜. 아, 이 사이코들인가봐요. 아, 진짜. 아, 땡맘 이 녀석. 제역 방플러 새끼. 장난입니다. 아, 친합니다. 이게 안 죽어? 진짜예요? 아, 그렇죠. 제자리 돌아가기 마련이죠. 예? 진짜예요? <laughs> 어야, 저 되는 줄 알았잖아. PH 형. 오, 비상인 것 같은데요? 이벌 때, 건전한 의도로 물어본 거 맞지? 좀, 당연히 아프긴 하지.
온다. 와. 와. 편한 것 같은데? 이게 테오도르요? 와, 화 존나 났다는데? 아, 띠아 궁 써가지고. 뒷무빙? 앞무빙? 뒷무빙? 잡았죠? 아, 근데 다니엘 팀 있을 것 같은데. 아, 덴마 첫 턴에 스파크턴 씹혀가지고. 네사. 아, 스파크턴 첫 턴에 씹혔어, 덴마 W에. 아, 뺏겼어. 좆됐다. 째야 돼, 째야 돼, 째야 돼. 째야 돼요, 째야 돼요, 째야 돼요, 형님 째야 돼요. 그만, 그만, 그만. 동구 오리가 많아.
그래서 아, 위에 있구나. 다 먹어, 다 먹어. 아, 근데 못 이기는데. 좋아. 아, 나 실수했다. W 엇갈려서. 나이스! 나이스! 이걸 이겨. 캐리. 휴, 케네스가 못했어. 아니야, 우리가 잘했어, 얘들아. 잘한 걸로 해요. 이게 1등 되네. 심지어 시원한 맛있는 1등 했네.